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고요. 이 영상 속도 일 점 이오 배 속도 시청 권장드리겠습니다. 이 오늘 알아보실 종목은요, 또 한번 이 휴림로봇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아무래도 조금 불안해 하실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아무래도 이 삼월이다 보니까요, 이런 내용들이 조금 민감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게 되면 당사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에 이제 이십사 기 정기주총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주주총회 개최 일주일 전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삼일까지 이 감사보고서를 제출을 해야 하는데, 그러나 이 감사자료 제출 지연으로 인해 이 외부 감사인의 감사 절차가 완료되지 않아서 이 발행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죠. 그리고 외부 감사인으로부터 이 감사보고서를 수령하는 즉시 이 감사보고 제출을 공시하겠다라고 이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에 대한 안내가 나왔습니다. 이게 이 외계법인의 승인을 얻지 못한 것인지 아니면 뭐 다른 이 절차상의 문제 때문인지 이 지연이 되고 있는 건지 아직은 잘 모릅니다. 근데 이게 아직까지 이 감사보고서가 나오질 않고 있기 때문에 의혹이 지금 현재 이 증폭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 혹시라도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 감사 의견이 조금 잘못 나오게 되면은 현재 이 로봇 테마의 이 주도주에 속해 있던 이 휴림 로봇이 상당히 어려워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이것이 지금 바로 이 주가에 바로 반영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현재 재무제표 한번 보시면은요, 현재 계속적으로 적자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걸 보셔야 되는데 이 자본금 대비 이 자본 총계 부분인데요. 이 자본금이 현재 삼백이십육억인데 이 자본 총계의 즉 회사 재산은요 칠백이십이억이다. 이래서 좀 괜찮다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 회사 재산이라는 게 뭐 필요도 없는 이 뭐 고정 자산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 다 같이 평가를 해가지고 이 재산이 좀 많은 것처럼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재산이 부풀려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요. 이 자본 대비 이 자본 총계가 크다라고 해서 좋다고만 볼 수는 없는 거죠. 이게 유보율이 많은 기업이다 하더라도 이 어려운 경우를 당하는 경우를 많이 봐왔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현금 유동성이 없으면 이 기업은요, 그 순환이 안 되면 어렵게 되죠. 그런 부분도 생각을 잘 하셔야겠지만, 그렇다고 이 컨센서스를 보거나 이 재무제표를 보시게 되면 아무래도 뭐 상폐를 당하거나 뭐 그렇게 생각은 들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이 거래량이 좀 받쳐줘야 하는데 이게 어느 정도 탄력을 받는 부분에서 아직까지 이 불확실한 종목에 크게 투자를 할 기관이나 뭐 외인들이 조금 없다 보니까요. 수급이 그렇게 몰리지 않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시장에서 이 핫한 테마 중에 하나죠. 이 로봇주인데요. 왜 힘이 없고 현재 이 휴림 로봇 주주님들은 조금 답답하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차트만 보고 오시더라도 솔직히 좋지 못한 자리에다가 이 여러 가지 상황에 대해서 좋지 못한데 마냥 제가 올라간다라고 표현은 솔직히 못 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영업이익도 아까 보셨겠지만 그렇게 좋지 못한 상황에서 이 반등을 하려면요, 여기서 엄청난 반전을 기대할 수 있는 뭐 추가적인 이 모멘텀이 좀 나와줘야 되는 부분인데, 뭐 예를 들어 대기업 인수권이나 이 로봇 섹터에서 뭔가 이슈몰이가 돼야 되는 부분이 있으신데 현재 그런 것도 전혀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현재 이천사백 원대 부분을 마지막 지지 라인으로 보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벗어나게 되면 이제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아니면 손절을 좀 하셔야 되는지 이 부분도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이 감사 보고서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겠죠. 아무래도 이 감사 보고서만 제출이 되면 뭐 아무 문제 없이 솔직히 다시 돌아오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현재 이 수급이 몰리지 않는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 드라마틱한 반등은 기대하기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뭐 솔직히 재료는 좋아요. 뭐 리튬이라든지 로봇이랑 뭐 재료는 좋은데 이 감사 보고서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른 대응도 바로바로 하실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를 준비하셔야겠고, 이 휴림로봇 주주님들은 미리미리 먼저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이천사백 원을 깨는 부분에 있어서 만약에 깨게 되면 어떻게 대응을 하실지 미리미리 생각을 하시고 준비를 하셔야지, 항상 먼저 생각하시고 움직이셔야지, 막상 이 상황이 돼서 그때 생각을 하시려고 하시면은 항상 이 최고의 대응을 하지 못하세요. 하지만 지금 우리가 현재 이렇게 이차 전지도 잘 가고 다른 뭐 로봇주도 잘 가고 있는데 굳이 뭐 휴림 로봇에서만 수익을 보셔야 될 건 아니지 않습니까? 현재 이 휴림 로봇 주주님들도 여기에다 뭐 지분 백 퍼센트 전부 다 투자하지는 않으셨기 때문에 다른 섹터 수익 볼 수 있는 것도 같이 항상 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요. 이 아래쪽 보시면은요, 제 포트폴리오입니다. 보시면은 이엠 플러스 대략적으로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고요. 포스코 엠텍도 구십오 퍼센트, 금양 구십사 퍼센트, 이지, 코스모 신소재 전부 다 상향을 하고 있어요.
현재 이차 전지가 주도를 하고 있긴 하지만요, 이 에너지 부분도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고 이 로봇도 같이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제 뭐 로봇 다음에 뭐 에이아이, 그 다음에 뭐 메타버스 이렇게 순환대로 흘러갈 건데요. 보시는 김에 한번 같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고요. 현재 제가 이 정찰병으로 보낸 이 제이오도 지금 오늘 더 상승해서 삼십사 퍼센트 수익 보고 있습니다. 이 추가적인 흐름도 좋게 흐를 것 같고 이 오월까지는요, 이 주식시장 괜찮으시니까 괜찮게 흘러갈 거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처럼 이 아래쪽 수익 난 거 보시면은요, 제가 뭐 발견하고 들어간 종목도 있지만 이 매매 프로그램에서 이 추천을 해준 종목들이 좀 많습니다. 헌데 이 매매 프로그램을 이 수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돼가지고 이 차 대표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저를 비롯한 이 수많은 전문가분들이요, 같이 협업을 통해 가지고 이 제작한 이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을요, 유료화 전에 딱 백 분에게만 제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해당 어플 같은 경우는요, 보시는 바와 같이 개장 삼십 분 전에 적중률 무려 구십육 퍼센트에 달하는 적중률 보여주고 있고요. 이 당일 상한가가 예상되는 종목들 포착해서 이처럼 알림 통해서 이 종목명, 매수, 이 매도가를 정확하게 확인하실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 이 국내 증권사들과 이 계좌 연동 통해 가지고요, 이 자동 매매 버튼 한 번만 클릭하시면 이 세력들의 매수세 포착해서 이 장중 반복 매매를 통해서 이 수익까지 실현해 보실 수가 있는데, 이 차 대표가 이 해당 어플리케이션 이벤트로요, 딱 백 분에게만 공유해 드릴 예정이고요. 이후에는 조금 아쉽게도 앱스토어에 유료 어플로 등록될 예정인데요. 이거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뭐 제 개인 번호니까요, 늦은 밤, 뭐 새벽 혹은 주말도 관계없이 숫자 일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기재해 주시면은요, 제가 어떠한 대가 없이 딱 백 분에게만 무료로 이 스마트폰에서 해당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는 링크 바로 문자를 통해서 답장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유료화 전에 이 빠르게 문자 주셔서 이처럼 간편하게 자동 매매 통해서 이렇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는 바람이고요. 계속적으로 변동되는 거 보이시죠? 제 실시간 이 차대표 포트폴리오입니다. 그러니까 장중 반복 매매 통해서 편안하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 휴림 로봇으로 돌아와 가지고요, 이 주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이미 이 천 원대였던 주식이요, 거의 오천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이 단기간에 좀 크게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이미 이 세력들의 손을 탔던 주식이기 때문에요, 이미 이 드라마틱한 상승을 기대하시려면은요, 여기서 조금 더 하방을 맞은 다음 아무래도 다시 끌어올리지, 그냥 개인의 힘으로 여기서 바로 이렇게 끌어올릴 수가 없는 거라 무조건 조금 장투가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미 여기서 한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이득을 본 종목이라서요. 다시 올리려고 해도 다시 여기서 조금 더 하방을 맞은 다음에 올리지, 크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드라마틱한 이슈가 없지 않은 이상 이 상방으로 가기는 좀 힘들다. 솔직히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여기서 그럼 이미 고점에 물리시거나 뭐 손해를 보신 분들은 어떡하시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당연히 거기에 대한 대응도 가지고 계셔야겠고, 이 차 대표가 그냥 오지는 않았겠죠. 당연히 그에 대한 이 대응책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 휴림 로봇에 대한 A 패턴, B 패턴, C 패턴에 의한 각각의 이 대응 전략, 그리고 어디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어디서 이 추가 매수를 하셔야 되는지, 이 손실을 좀 줄여야 되는지, 이 손절가랑 비중, 그리고 비중 관리, 그 다음에 이 전체적으로 이 휴림 로봇이다라는 종목의 이 대응 전략 리포트 자료 가지고 왔고요. 제가 모든 이런 자료들 직접 모아서 구체적으로 넣어놨습니다. 이 손절가랑 비중, 그리고 비중 관리만 보셔도 이 대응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세요. 그보다 훨씬 더 디테일하고 상황에 맞는 이 대응 자료까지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이 리포트 자료 한번 받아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것 또한 제가 순차적으로 리포트 자료 넣어드리고요. 전부 다 이 무료로 넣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리포트 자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셔가지고 모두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 채널 성장이 목표고 같이 수익 보셔서 같이 웃는 주식, 더 이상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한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지금 이 주도주가 뭔지, 이 모멘텀이 뭔지를 보고 파악을 하셔야지, 이 혼자 계속 생각을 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물론 좋으시지만 이 전문가랑 상담하고 의견 듣는다라고 해서 여러분께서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저는 채널 성장이 목표고, 그러기 위해선 이렇게 수익률로 보여드려야지 저 차 대표라는 사람 다들 인정해 주실 거 아니세요. 그리고 저 차 대표가 누굽니까? 이 코스닥 내려가기 시작했던 이 작년 십이월부터요. 이 와중에도 종목 찾아내서 이런 식으로 제가 수익 안겨드렸습니다. 시장의 흐름 미리미리 파악해서 준비를 했었고요. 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이월 구일 날 제가 다시 한번 카톡으로 추천드렸었죠. 제가 처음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 설명드릴 때만 해도요, 코난 테크놀로지 하시면서 다들 귀담아 듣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어떻게 되셨어요? 저 따라오신 분들 지금 큰 수익 보시고요. 저한테 계속 실시간으로 문의하시고 같이 토론하시면서 평생 가시자 이런 얘기 하고 있습니다. 뭐 솔트룩스, 셀바스, 마인즈랩 전부 다 수익권이시고, 지금 최근에 영상 올려드린 뭐 이엠플러스, 포스코, 금양, 이지 전부 다 수익 크게 보고 계시죠. 다들 이런 정보만 있다라고 해서 돈 버시고 부자 되는 거 아니십니다.
이 정확한 매집 가격, 매도 타이밍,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재료가 터질지, 이 어느 부분에서 어느 정도까지 상승을 탈 것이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시고요. 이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같이 상의하시면서 토론 나누고 얘기 나누면서 의견 들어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주식 혼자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혼자서 모든 걸 판단하려고 하시면은요, 이 가장 좋은 타이밍, 좋은 시점에 이 사시지도 팔지도 못하십니다. 이 최근에 올린 영상이죠. 일주일 전에, 이 주 전에 올렸네요. 제가 최근에 호재 뜰 거라고 미리미리 사놓으시라고 제가 영상 하나 남겨드렸었죠. 그리고 저도 바로 매수했고요. 그리고 나서 바로 관련 기사 이렇게 뜨면서요, 이십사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제가 일 차 매도 다들 하시다라고 다들 매도가 드렸고요. 지금 이 차 목표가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중이죠. 이 아래쪽 보시면은요, 여기죠. 이 유일로보틱스 저도 같이 매수한 거 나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런 식으로 같이 매집을 합니다. 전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종목 같은 경우는요, 저도 당연히 실투하고 있고 제가 투자도 하지 않을 종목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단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수익을 보게끔 해드리기 위해서 이 계속 주식시장 주시하고 있고요. 대응 바로바로 해드리기 위해서 이 같이 사서 같이 투자하는 겁니다. 이 문자 보내주신 주주님들한테 제가 일 차 매도 신호 드렸고요. 이 차 목표가 아까 드렸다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수익 보기 위해서 저에게 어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은 제가 목표가 다 드렸지만 분명 이처럼 이 근거랑 이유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처럼 한 발 빠르게 정보 드리고 있고 이슈가 터지기 전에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을 정할 때는요, 이 재료로 접근을 하시고 매매를 하실 때는 이 주포를 보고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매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 휴림로봇 분명 제가 정한 목표가 정해져 있고요. 이 언제 들어가셔야 되는지 계속 고민하지 마시고 리포트 자료 받아보시고 같이 수익 보시면 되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저 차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요, 이 실시간 주주 카톡방 운영하고 있는데요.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이 장중에 뭐 단타, 단기, 급등주 추천받고 싶다라고 자꾸 연락하셔가지고요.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요, 제가 먼저 체크해서 상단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 공일공 사오육육 오구일오 번으로 지금 저에게 숫자 일이라고 이 보내주신 분들한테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이 급등주 종목을요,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간 게 보시면은 이 제이오 최근에 나간 거죠. 전부 다 수익권이시고요. 제가 나간 종목 팔 할 이상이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여도 이 수익 보시고 나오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지, 아, 왜 더 올랐는데 그 전에 매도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간혹 계신데요. 제가 신은 아니에요. 이 제가 생각한 이 매매 방법 그대로 가고 이 수익 보고 있기 때문에요. 전 항상 제가 생각한 저의 목표가대로 이 매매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전부 다 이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요. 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장중에 운영하는 이 실시간 주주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고 있는지 제 매매 기법도 배워가시길 바라고요. 이 실시간으로 제가 대응 전략까지 바로바로 꼼꼼하게 피드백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내가 당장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저 차 대표가 어떻게 이 매수 매도를 하는지 확인하시고 제 매매 기법도 배워가시길 바랄게요. 입장하신다라고 해서 제가 뭐 일절 금전 요구 이런 거 절대 안 하고 있습니다. 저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더 내드리려고 영상 조금이라도 더 보시라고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지, 제 사명감, 이 책임감 믿고 따라주시면 주주님들 수익은 제가 보장을 하도록 할 테니까요. 말씀만 잘 듣고 따라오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는 부분이시고, 들어오셔가지고 며칠 한번 경험해 보시고 자기랑 안 맞다 싶으시면 그냥 나가셔도 됩니다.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 공유하고 계시니까 서로 공유하시면서 정보 얻어가시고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로 여러분에게 입장할 수 있는 카톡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요. 이 부담 없이 입장하셔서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보통 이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일을 보시다 보니까 이 주식시장을 계속적으로 체크하실 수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이 예약 매도 매수 주문만 걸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이 차트 분석 제대로 된 거 한번 받아보시고요. 이 설명 한번 들어보시고 자기랑 생각이 다르면 아, 이런 시각도 있구나 라고 생각만 하시면 되시고요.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는 이 문자 보내시는 시점부터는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 이 휴림 로봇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계시거나 뭐 혹은 신규 진입 기회를 보고 계신 분들, 아니면은 어떻게 지금 손절을 하셔야 되는지 이 감사보고서에 관한 부분을 조금이라도 일찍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제가 준비한 리포트 자료 받아보셔서 꼭 도움이 되실 거니까요. 무조건 받아서 확인해 보시고요. 저 차 대표가 이 정보 추려서 이 휴림 로봇에 대한 리포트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또 한번 이 종목으로 수익 한번 챙겨 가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절대로 이런 황금 동아줄 같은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는 그래요. 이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요, 이 투자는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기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요. 저 차 대표 이용하셔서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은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 이 잭팟 터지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